하요하요.
타르코프와 같은 FPS 게임 할 때 핑이 너무 높아서 못 가는 서버도 많고 너무 불편하죠? 아, 오씨 이걸 치네. 여섯 대나 맞췄는데 못 죽였네. 하지만 이제 기업 브이피엔을 사용해서 딸깍 한 번이면 어떻게 되는지 보시죠. 이제 유럽 서버까지 쾌적하게 이용이 가능해졌습니다. 물론 일본 서버도 핑이 절반이 되었고요. 타르코프 사용의 필수품 꼭 사용해보세요. 하이하요, 어서 들어오세요. 오늘은 이제 조건이 다 달성돼가지고 거진 끝났습니다. 하이요, 어서 들어오세요. 마이크 꺼져 있었네요. 블루, 그래. 어떻게 사람한테 뽀끔뽀끔이라니. 말 너무 심하게. 이제 랩 한번 탈출하면 되고 scav 십오 킬하면 프레스티지 조건이 완료가 됩니다. 인듀도 이제 이십 찍었고. 네, 프레스티지 모든 피규어 제출. 다 날아가지 않을까요? 모르겠네요. 프레스티지를 안 해봐가지고. 그냥 일 렙으로 처음 계정 상태로 초기화 되는 거 아니야? 같이 초기화 되지? 그러게 이번 시즌 힘인듀가 왜 이렇게 안 오르지? 내 생각엔 둘이 너무 골고루 올라서 문제인 것 같은데? 원래라면 힘만 오른다거나 그래가지고 지금 지금 힘이 삼십 레벨 넘고 인듀는 이제 막 팔 렙 이랬던 것 같기도 하고 두 개가 너무 골고루 올라서 환생을 하는 게 아니라 환생 조건이 돼서 밖에 사람 있네. 긴장된다고? 그래요. 저는 이제 이 게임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긴장도 잘 안 돼가지고. 터졌지? 그냥 죽으면 죽는 건지 뭐 이런 느낌으로 되게 무덤덤해져요. 많이 하다 보면. 어차피 타르코프 하다 보면 죽는 일이 워낙에 흔하고 그래서 뭐 죽으면 죽는 거지 뭐. 왜 자꾸 앞에서 알짱거려지? 와, 무섭구만. 핵인가? 핵이면 어디서 싸워야지 이길 수 있을까?
네가 와 해야겠네. 다인큐였네. 솔큐가 아니라 요 앞에 있는 애 하나 있고 멀리서 저격 하나 있네. 그냥 네가 와 해야 할 수밖에 없네. 네가 와 합시다. 네가 와. desync 왜 이렇게 심해? 아, 다운로드 받고 있어서 그런가 보다. 왜 이렇게 심한가 했더니 다운로드 받고 있어. 니꼬니꼬니 아유, 좋은 하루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니코니코니. 아유 아유 토요일 고정글.
사랑을 담아서 좋은 하루대. 너무 감사, 너무 고마워, 고마워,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너무 감사해, 고마워요. 일단 파밍은 다 했나? 네, 케이티 있습니다. 저것들 절대 안 들어오네. 콘크리트 벽은 당연히 안 뚫리고 창문 같은 벽은 당연히 뚫리고 일반 문 같은 것도 다 뚫리고요. 아, 오늘 프레스티지 안 땡길 거예요. 방금 프레스티지 어쩌고 저쩌고 뭐 미션 같은 거 온 거 아니었나요? 이거 아까 사용했잖아. 근데 왜 또 떠? 어, 왜 소리가 안 들려 갑자기? 어, 됐다. 그러게요. 수락 안에서 없어졌나? 아, 수락 안에서 없어졌구나. 근데 다시 말씀드리지만 프레스티지를 땡기자는 미션이었던 것 같은데 프레스티지를 땡길 생각이 없었기 때문에 어차피 미션은 조건 축하라면 맞는데 조건 축하가 아니라 근데 누가 주셨던 거야? 주신 분도 모르고 계시는 건가?
뭐야? 이 부장은. 어지간히도 심심한가 보네. 가방을 저쪽에다 놔뒀지. 머리에 후레쉬가 껴지네. 아, 어게인스트 로드님이었구나. 완성 축하였구나. 근데 완성 축하 맞긴 한데 미션을 내가 못 받았네. 다시 주겠지. 뭘 아쉽지야. 뭘 아쉽지야. 다시 주시겠지. 음, 한번 볼까? 프로킬. 르샬라. 이번 판 인듀를 못 올렸네. 인듀 좀 올려봐야겠다. 에, 피규어 모으는 것도 있어요. 됐다. 사자상. 어, 스테가 왜 안 차냐? 왜 사서 버리지? 오십 킬로그램 넘네. 바이올렛 털렸고 레드도 털렸네. 여기도 사자상 나네. 이리듐. 요거는 안 열었나? 어, 왜 없지? 아, 씨. 이거 안 갖고 왔구나. 아스날. 아스날 안 가졌네. 어제 이 피규어 뭐 하나 있네. 피규어 하나에 닭상 하나에 이렇게 나왔네. 와, 에이피에스엑스, 마이아파타 이런 것들 안 들고 가네. 얘. 뭔가 필요한 게 하나 있나 보다. 얘. 뭔지 몰라도 카파 타는데 필요한 뭔가가 하나 있나 보다. Hideout 재료요? 뭐 그럴 수도 있고. 아무튼 각 키방들 열어가지고 뭔가 주우려고 했나 보네. 레덱스일 수도 있겠다. 레덱스일 수도 있고. 뭔가 다 놓고 간 거 보면 자기가 필요한 게 아닌 거지. 그게 레덱스일 수도 있고. 킬라는 때려쳤습니다. 제가 어제 제보를 받았어요. 스웩이 있다네요.
Ох, ёб, граната!
아니, 스핵이 있다고는 알고 있었는데 킬라런하러 가는 애들이 스핵을 그렇게 쓴대. 기본 핵은 기본이고 핵쟁이들은 뭐 기본 당연히 있는 거고 스핵까지 써가지고 자기가 핵쟁인데도 스핵한테 밀려가지고 킬라런을 놓칠 때가 한 번씩 있대. 그러니까 인듀 말레 뭐 그런 사람도 존재하긴 하겠지. 인듀 말렙도 당연히 존재할 거고. 왜 안 집어져? 나가면 되죠. 에이, 이미 제보를 받았고 영상은 시간 나실 때 녹화해서 보내주신다 해가지고 탈출 성공! 핵은 분명히 있을 수밖에 없지. 그거는 이제 예측을 하고 있었고, 근데 스핵까지 있을 줄은 몰랐지. 핵은 당연히 있을 거라고 이제 생각했는데 스핵까지 존재할 줄은, 그 스핵이라는 프로그램이 있을 건 알고 있었지만 그거를 쓰는 사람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안 했지. 왜냐면 그 보낸 사람도 자기는 스핵은 정지당할 수 있어서 안 쓴다라고 했거든. 그러니까 그 스핵을 쓰는 놈들은 정지를 당할 위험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쓰는 거거든. 이제 scav 십오 킬만 하면 프레스티지 조건 달성이네. 환생하면 그 환생했다고 숫자 하나 붙여주, 붙여주네. 어? 레이더도 scav로 포함이었구나. 다 죽이고 올 걸 그랬나? 십이 킬. 이런 보상이 있습니다. 보스도 scav 아니냐고? 음, 맞을걸요? 도끼도 쓰는 거야? Scav 십 몇 킬만 더 하면 킬라 보이면 킬라도 죽이고. 성강 킬라런 한 명.
조준경 고배율 달고 올 걸 그랬나? 굳이 스핵이라고 할 필요도 없이 핵이 안 잡혀야 되는 거죠. 첫 번째, 오십 퍼센트 확률로 킬라가 떠야 함. 두 번째, 뜨더라도 핵이 없어야 함. 제가 계속 그 의문을 가졌잖아요. 뭐냐면 이상하게 킬라가 없는 것 같은 너무 조용한 방이면 유저들도 없다고. 킬라런을 하는 유저도 없는 것 같다고. 안 고치는 거 너 못 고치는 거. 안 고치는 게 아니라 못 고치는 거. 와! 머리 날아가 버렸네. 그냥 기다리고 있을 걸 그랬다. <laughs> 살벌하네. 머리 날아가 버리네. 한 발씩 또락스 때리다 보면 죽을 줄 알았는데 안 죽네. 살벌하구만. 오백삼을 박았다고? 아니 뭐지? 왜 안 죽지? 애쉬로도 안 죽는다고? 여덟 대를 맞췄는데? 너무 안 죽네. 여덟 발을 맞췄는데 안 죽네. 애쉬로. 킬라한테 죽었나봐. 치료하고 있더라고. 킬라가 이 킬 했네. 피엠씨. 묻힌 킬라. 그냥 좀 더 가까이 오는 거 기다렸다가 긁어서야 했나봐. 와, 그래요? 그라라다. 별로 안 아까워요. 어차피 사라질 것들이라. 무로 사라질 존재들. 다인큐인가? 총소리 두 개 나던데. 저거 하나랑 우지 하나랑.
디엠알 하나. 그럼 디엠알 하나에 우지 하나. 어디서 온 거지? 죽었나 보네. Scav 팔 킬 더. 응? 오른쪽에 하나. 이쪽 방향에 하나 있거든. 기다려봅시다. 불씨 박아볼까?
Вон он, блядь!
총소리가 에이케이길래 난 킬란가 했더니 유저들이네. 다 죽었네.
아리가또. 음, 잘한다, 잘한다.
네, 많이 실망하세요. 네, 많이 실망하세요. <laughs> 어쩌라고요? 얘가 에이케이였구나. 에이케이 소리가 어디서 나나 했더니.
킬라? 킬라 뭐 만나겠어. 이렇게 조용한데. 유저들끼리 싸우기도 바쁜 것 같은데. 킬라 뭐 만날 일 있겠어요. 오, 육클 갑바. 여기 있던 애도 죽였는데 얘는 어디 갔지? 아, 여기 쓰러졌네. 짜잔! 킬라보다 맛있는 피엠씨 사 킬을 했습니다. 응? 어디야? 아, 미친. 눕지마, 눕지마, 에이아이 새끼들아. 아, 진짜 에이아이 새끼들 요새 진짜 극혐이네. 눕는 거. 지 친구 거 보험칠 여기다가 던져놨네. 사클 줘도 안 가져.
아리가또. 음, 봐라, 유우양. 적들 죽이고 적백을 아사라.
사클 줘도 안 가자. 야, 오십오 레벨. 프레스티지 두 번. 유클 갑바네. 어쩐지 진짜 더럽게 안 죽더라 진짜. 왜 이렇게 안 죽나 했어 쏘면서. 유클 갑바였구나. 진짜 더럽게 안 죽길래 뭔가 했네. 그러니까 어쩐지 단단하더라. 등 맞아가지고 잡았네. 등 안 맞았으면 오히려 안 죽었을 수도 있겠네. 아, 맞다. 가방 보험 치는 거 깜빡했네. 피엠씨가 또 있네. 이렇게 많이 죽였는데 더 있어? 어마어마하구만. 죽여도 죽여도 끝이 없어. Scav 몇 kill 남았지? 삼 kill. 밥이나 주워와야겠다. 어디지? 광고요? 정말 저를 높게 평가해 주시네. 델타포스에서 저한테 광고를 주겠어요? 이미 잘 나가고 있는데 동접자가 이십만 원을 찍고 있는 게임을? 홍보를 할 필요가 없는데 나한테 왜 줘? 너무 세상 물정 모르고 하시는 소리네. 할 거 없으니까 하는 거지. 타르코프 like 게임. 안 하면 뭐 할 건데. 이제 프레스티지 조건도 달성해서 이제 타르코프도 할 필요가 없어. 킬라로는 하다가 핵쟁이 얘기 듣고 마음이 꺾였어. 마음이 꺾였습니다.
재밌나요? 모르겠네요. 얘기 들어보니까 제가 하루에 킬라를 단 한두 번밖에 못 보는 이유가 있더라고요. 핵쟁이조차도 그 킬라를 놓친대. 다른 핵쟁이들 때문에. 스웩으로 먼저 가서 잡는 놈들도 있고 핵쟁이끼리도 경쟁하나 봐. 그러니까 내가 잡는 판들은 진짜 운이 좋게 핵이 한 명도 없는 판이었나 봐. 그러다 영상 한 일 분짜리 하나 보내줬는데 그냥 보면서 그냥 캐디가 높나 보네? 이러고 넘겼는데 영상 보낸 사람이 그러더라고. 약간 핵의심 드는 애 두세 명 있다고. 난 한 명만 케이디가 좀 높길래 어, 저 사람 케이디가 꽤 높네. 근데 풀탐이 긴 거 보니까 뭐 고인물인가 보지. 했는데 핵쟁이가 두세 명 뭐 이런 식으로 의심이 된대. 피엠씨가 한 열 명 있었는데. 믿을 만한 정보냐고요? 핵을 쓴 걸 보여줬다니까요? 핵쟁이가 핵을 쓴 걸 보여준 거를 못 믿으면 도대체 뭘 믿을 만한 정보일까요? 그리고 그 사람 고인물 핵쟁이에요. 그 사람 말을 안 믿을 수가 없는 게 그 사람은 몇천 시간 고인물 핵쟁이라서 아마 지식이 그냥 딱 보면 핵인지 아닌지 느낌이 올걸? 그 사람은 이천이십 년부터 핵을 썼다고 하니까 오 년째 썼는데 거의 풀타임 몇천 시간 할 텐데 그때부터 게임을 했으면 고인물 핵이야. 근데 그런 사람 안 믿으면 뭐 누구 말을 믿겠어? 아이씨, 왜 오다가 말아? 와, scav 새끼들 그 탐지하고 그냥 뒤로 갑자기 유턴 꺾는 거 실화인가? 내가 조준하고 있는 거를 느끼고 오다가 뒤로 뺏겠다가 피해버리는데 예측샷을. 요즘이 아니라 원래 scav들은 무관성이에요. 원래.
Пиздец вам рак!
원래 쟤네들은 관성 없어.
Вон он, сука! Сука, ёбнули нахуй! Да вон, вон он!
아! 아, 뭐 지금 총기고장 뭔데?
На, на. Вот он!
탈출 성공! 피엠씨 사 킬. 이제 프레스티지 조건 다 달성했네. New beginning 완료. 클레임하면 얻을 수 있나 보네. 근데 프레스티지 이거 누르면 스킬 레벨도 일이 되나요? 그리고 또 카파 없어지고? 아까 어떤 분이 물어보던데. 아, 그러면 사실상 그 초기화 했을 때 딱 그 상태로 가는 건가? 아, 카리스마 빼고 다 일이 된다고? 어, 템 뭐 넘길 수 있다는 거 그건 들은 것 같아. 에, 카파도 초기화 돼가지고 비트코인 넘긴다고 그래 사람들이. 프레스티지를 땡길지 말지는. 근데 땡겨봤자 어차피 다음 카파를 또 못 담, 시간상. 그래서 좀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